안녕하세요. 엄마처럼입니다. 명절 음식으로 소고기 사태찜을 만들어 볼 건데요. 뼈가 없어서 먹기도 편하고 기름기도 없어 담백해요. 선이 동글동글 보이는 것이 좋은 아롱사태입니다. 사태 모양을 살려 먹기 좋게 잘라주고요. 1시간 정도 핏물을 빼주세요. 모서리를 깎아 둥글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야 부서지지 않고 깔끔해요. 사과, 배, 양파, 키위를 착즙기에 넣고 즙을 내주세요. 또는 믹서기에 갈아 주머니에 짜주셔도 됩니다. 물이 끓으면 사태를 넣어 40분간 삶아줍니다. 다 삶아진 사태와 육수는 분리해 둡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